안녕하세요. 도리쇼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무선 키보드 마우스입니다. 총 열여덟 개의 무선 키보드 마우스를 선별하고 그중 다섯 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 기준은 판매량, 평점, 가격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열여덟 개의 상품들의 가격입니다. 가장 싼 상품은 만 오천오십 원이고 가장 비싼 상품은 사만 칠천오백육십 원입니다. 무선 키보드 마우스의 평균 가격은 삼만 삼천이백구십일 원입니다. 다음은 상품들의 리뷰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리뷰수가 많은 상품은 칠천이백일 개입니다. 무선 키보드 마우스의 리뷰수를 통해 판매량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오 위 상품입니다. 선정 기준은 판매량과 가격입니다. 별점 오 점 만점 키 사용감 오 점 소음 삼 점 오 점 가격 오 점 무게 사 점 오 점 가격대 비교. 사실 무선 키보드 가격대야 매우 천차만별인데 일단 이 가격에 이 정도 성능이면 전 진짜 탑인 것 같습니다. 사 위 상품입니다. 저희 집은 컴퓨터는 없고 노트북 제 거만 있었는데 쿠팡 블로그 하려고 컴퓨터를 구매할까 했는데 우연한 시점에 키보드랑 마우스도 구매하고 컴퓨터도 생기고 우선 키보드는 잘 작동합니다. 삼 위 상품입니다. 무선 키보드 마우스 세트가 이만 원 이하라는 점에 놀람. 근데 생각보다 기능이 많아서 또 놀람 있을 거 다 있음. 에이에이 건전지 두 개 포함된 가격입니다. 일 위 상품입니다. 일반 사무용으로는 큰 문제 없을 듯하고 노트북 가지고 외출 시 무선 키보드 마우스로 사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위 상품입니다. 쿠팡이다 보니 배송 자체도 빠르고 삼만 원도 안 하는 가격, 무료 배송의 마우스 키보드 구성이라니 가성비만큼은 진짜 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민감 피부 화장품 연구원이 만든 비건 화장품 코슬로우입니다. 아래 관련 링크를 확인해주세요.